오늘 할 얘기 두 가지는 뭐냐? 첫 번째, 이제 범죄 도시가 된 캄보디아. 왜 이렇게 되냐? 뭐 얼마나 심각하냐? 뭐 요런 얘기를 한번 해볼 거고, 그 다음에 두 번째, 그 금값 요즘에 왜 이렇게 오르냐? 뭐 무슨 일이냐? 뭐 문제가 있는 거 아니냐? 뭐 요런 얘기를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요즘에 뭐 각종 뉴스 이런 데에서 뭐 캄보디아에 납치된 한국인들이 굉장히 많다라는 그런 뉴스가 많이 뜨고 있는데, 이제 요런 뉴스도 있고, 정부도 놀러 가지 말라. 근데 그 중에서도 캄보디아의 수도 프놈펜, 캄보디아의 수도마저도 굉장히 높은 등급의 여행 경보가 적용이 되어 있는 걸로 저는 지금 파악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진심으로 말씀드리는 건데 진짜 현지 상황이 좀 장난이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혹시라도 여러분들 중에서 만약에 뭐 캄보디아 여행을 계획을 하고 있다, 뭐 이런 분들이시라면 제가 볼 때는 여행 계획을 변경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진짜 가면 안 될 것 같아. 진짜로 가면 안 될 것 같은 그런 상황이고, 실제로 이분도 40대 한국인인데 여행 도중에 실종이 됐다가 프놈펜의 병원에서 혼수 상태로 발견이 됐다라고 하죠. 그리고 이런 거 있잖아. 캄보디아에 서류 가져다 주실 분 건당 40만 원이래. 이게 뭐 당근인지 뭐 알바몬인지 뜨는 것 같은데 아주 누가 봐도 굉장히 수상해 보이는 알바 광고 아니야. 봐봐, 캄보디아의 서류를 왜 인편으로 갖다 줘요? 여러분들 이런 거 보시면은 그냥 조용히 신고를 하셔야 됩니다. 아무튼 지금 이런 일들이 발생을 하고 있는데, 지금 국제 엠네스티에서도 공식적으로 인정을 했어요. 캄보디아의 범죄 단지, 그러니까 범죄를 저지르는 단지가 있는 거야. 그러니까 뭐 아지트 뭐 이런 것도 아니야. 단지야, 단지. 그러니까 말 그대로 뭐 옛날로 따지면 진짜 그 산적대 소굴 같은 게 실제로 캄보디아에 있는 거죠. 그래서 노예화도 인신매매 고문이 횡행하는데 캄보디아 정부는 알면서도 묵인한다는 이 국제단체의 공식 피셜이 있습니다. 문제는 캄보디아에는 이 범죄단지가 한두 군데가 아니라는 거지. 그래서 국제단체들이 이제 인터폴과의 공조하에 캄보디아의 범죄단지를 추적한 결과 캄보디아 전역에 무려 53개의 범죄단지가 있대. 여러분들 상상이 되십니까? 그러니까 <laughs> 단독주택 단지가 됐든 큰 건물 하나가 됐든 그거 하나를 통째로 범죄 조직이 점거하고 마약, 인신매매 뭐 이런 거를 하는 게 전국에 50몇 개가 있다라는 거야. 말이 돼요? 다 보면 이렇게 국경지대, 해안지대 이렇게 많이 있는 걸로 보여지고, 요 특히 태국 국경 뭐 요쪽이 지금 굉장히 위험한 그런 상황이라고 해요. 더 웃긴 거 알려드릴까요? 제가 지금 여기 표시하고 있는 요 동그라미 있죠? 이거는 얘네 수도야. 수도 프놈펜 근처에 범죄단지가 있는 거니까 우리나라로 따지면은 그냥 서울 근처에 뭐 건물 하나를 통으로 뭐 점거하고 쓰는 뭐 그런 마굴이 있다라는 거야. 일반인 한 번 들어가면 살아서 나올 수 없는 그런 인외 마경이 수도에 존재한다라는 거예요. 정말로 이런 곳은 한 번 들어가면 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피해를 입었던 사례를 들어보면 이분은 이제 사업하러 갔다가 고문당해서 각막을 양쪽 다 잃으셨대요. 납치에 폭행, 전기 고문까지 벌어진다. 수도 프놈펜에서 35km 떨어진 곳에서 이런 끔찍한 일들이 벌어지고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 수도 프놈펜 35km, 서울로 따지면은 대충 서울시청에서 정자동 네이버 본사 정도의 거리가 35km 정도 됩니다. 이게 네이버 그린팩토리인데 만약에 서울에서 35km 떨어진 곳에 이런 건물이 있어. 근데 이거를 범죄 조직 하나가 통째로 써. 아, 실제로 캄보디아에서 그렇다니까? 빌딩을 범죄 조직이 통으로 쓴다니까요. 여기서는 당연히 주식, 코인, 불법 리딩방, 보이스피싱, 스미싱 이런 이제 범죄들이 벌어지곤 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주식 리딩방 같은 데 들어가가지고 막 돈 잘못해갖고 털리고 보이스피싱 걸렸고 돈 털리고 이러면 다 돈 얘네한테 가는 거야. 그래서 캄보디아에 굉장히 유명한 범죄 단지들이 어디가 있는지 지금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바로 원구단지라는 범죄 단지입니다. 여기 뭐 겉으로 볼 때는 그냥 평범한 아파트 같지만 이 안에서는 온갖 범죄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여기가 바로 망고단지라는 곳입니다. 이 망고단지에 얼마 전에 한국인이 한 분 납치가 됐다가 이제 어떻게 어떻게 탈출을 해가지고 대사관이랑 연락이 닿아서 저 망고단지는 캄보디아 경찰한테 한번 털렸대요. 그 다음에 여기가 태자단지. 요 태자단지가 지금 중국 삼합회 자본이랑 뭐 연결이 되어 있다, 요런 의혹이 좀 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는 KK파크라는 건데 여기가 제일 마구리래요. 여기는 캄보디아의 범죄단지가 아니라 미얀마에 있는 범죄단지인데 봐봐. 일단 기본적으로 넓이 자체가 그냥 차원이 달라. 아예 그냥 소도시 하나를 그냥 세워놨어. 여기가 통째로 다 그냥 범죄에 활용이 되는 그런 장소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실질적으로 뭐 여기서 일어나는 각종 악행, 뭐 고문, 치사, 뭐 상해, 뭐 이제 이러는 것들이 굉장히 우리 상상을 초월하는 그런 레벨로 벌어지고 있다 라고 뭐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면 되고, 이렇게 각종 범죄 단지에 감금이 되어 있는 전체 감금 인원은 무려 10에서 15만 명 정도로 파악이 된다고 해요. 더 놀라운 건 뭐냐면 이 범죄 단지에서 나오는 전체 범죄 수익이 캄보디아 전체 GDP의 50% 이상이래. 50% 이상. 그러니까 완전 나라 경제 전체가 범죄 수익으로 굴러가는 나라가 돼버린 거예요. 진짜 범죄 도시 그 자체인 거죠. 한국인 피해자는 200명 이상으로 추정이 되고 실제로 신고가 들어온 게 올해만 330건인가 그렇다고 합니다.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은 이쯤 왔으면 궁금하겠지. 아니, 저 정도로 심각한 줄은 몰랐다. 근데 그러면은 저 정도로 심각한 마경이 생길 동안 도대체 캄보디아는 뭘 했냐? 라고 여러분들이 궁금하실 수도 있. 이 사람을 우리가 잘 봐야 되는데 이 사람은 훈센 전 캄보디아 총리입니다.
무려 38년을 독재를 했어요. 이 사람이 전형적인 타락한 영웅이에요. 그 디아블로 1에 보면 디아블로 1 할 때 조종했던 영웅들이 디아블로 2에서 다 타락해가지고 적으로 나온단 말이야. 저 훈센 캄보디아 전 총리가 대표적으로 타락한 영웅입니다. 원래 저 사람은 옛날에 캄보디아의 킬링필드를 일으켰던 폴포트 정권에 맞서 싸웠던 투사였는데 본인이 집권을 하고 나니까 38년 동안 독재를 했다는 거죠. 그가 독재를 하는 동안 이제 캄보디아는 뭐 당연히 많이 망가졌지. 근데 문제는 이 양반이 또 친중이야. 이 양반이 또 <laughs> 독재만 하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보면은 중국이 뭐 자기들도 일당 독재 체제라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은 참 독재 정권들이랑 친해요. 그래서 이 훈센 전 총리도 굉장히 친중 행보를 많이 보였고 중국의 1대1로 사업에 엄청나게 많이 협력을 했습니다. 그래서 중국 자본이 지금 캄보디아의 거의 모든 인프라를 다 장악을 하고 있고, 그리고 요거는 여러분들 영어라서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캄보디아 국토의 45% 이상이 외국인 소유다 라는 조사 결과가 있어요. 국토의 45% 이상이 외국인의 사적인 소유라면은 그러면은 이 나라는 누구 거야? 뭐 어쨌든 나라꼴을 이렇게 만든 사람이에요. 문제는 훈센 총리가 중국의 1대1로 정책에 협력을 하면서 중국 자본들이 많이 들어왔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려요. 근데 중국이 웃긴 게 뭐냐면은 이게 자기네 나라에서 부정부패를 단속을 하려고 카지노 같은 거를 규제를 해요. 근데 문제는 얘네들이 1대1로 사업을 통해서 남의 나라에 투자를 할 때는 자기네 나라에서 규제하는 자본들이 다 그쪽으로 빠져나갈 수 있도록 길을 터줘. 왜냐? 우리 공산당 큰형님들이 또 이렇게 축제 다 하셔야 돼요. 돈 세탁 다 하셔야 되잖아. 세탁기 빨빨 돌려가지고 또 탈 없는 돈으로 만들어가지고 다 드셔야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 중국이 1대1로 사업을 하면서 자국에서 규제하는 사업을 외국에서는 자유롭게 할 수 있도록 열어줍니다. 그래서 저 1대1로 바람문 캄보디아 소도시라는 데가 캄보디아 남부의 시아누크빌이라는 데인데, 저희가 원래는 그냥 백패커들 찾아가고 이런 굉장히 조용한 배낭여행 느낌의 소도시였어요. 근데 중국 카지노가 싹 다 들어왔다 이거야. 이때는 사실 처음에 이 사람들도 좋아했지. 지금은 어떻게 됐냐? 자, 2018년에 1대1로 바람 불었다 그랬죠. 4년인 2022년 만에 혹독한 대가를 치르게 됩니다. 왜 그러냐면 봐봐요. 가령 뭐 우리나라로 따져봐. 우리나라도 중국인들 많이 싫어하지만 만약에 중국 사람들이 명동에 와요. 그러면 어떻게 하겠어? 일단 한국인이 운영하는 가게에서 화장품을 사요, 일단은. 그리고 한국인들이 운영하는 식당에 가서 한국 음식을 먹습니다. 그리고 위안화를 바꾼 원화로 우리나라에 쓰겠지. 그렇죠? 그래서 중국인들이 우리나라에 관광을 하러 오면 그래도 일단 우리나라에서 장사를 하시는 분들은 어느 정도는 그 요우커들 이 주머니를 채우시는 게 있어요. 근데 저 캄보디아 해외마을은 어떠냐면 중국인들이 와. 중국인이 운영하는 카지노에 가서 돈을 써요. 돈이 모자라잖아? 중국인이 운영하는 환전소에 가서 돈을 바꿔요. 배가 고프잖아? 중국인이 운영하는 가게에 가서 밥을 먹습니다. 그래서 캄보디아 원주민들한테 전혀 도움이 안 되는 이제 그런 결과가 나온 거예요. 그리고 검은 돈을 세탁하는 도박 자본이 들어온 거잖아. 그럼 누가 따라 들어옵니까? 당연히 삼합회가 따라 들어오지. 그러면은 삼합회가 한 파벌만 들어오겠어? 아니지. 뭐 유비파, 손권파, 조조파 다 들어올 거 아니야. 그렇잖아요. 그냥 걔네들끼리 지금 시아누크빌 한복판에 대낮에 총격전하고 난리. 그러니까 진짜 범죄 도시가 돼버린 거야. 중국 돈을 잘못 받았다가. 지금 이렇게 된 거예요. 이 시아누크빌이라는 곳이 중국 동남아 전략의 남쪽 핵심이었어요. 중국은 베트남과는 1대1로를 추진할 수가 없어요. 왜냐? 원래 사이가 존나게 안 좋습니다. 그러면은 중국은 요 라오스와 캄보디아 회랑을 통해서 이제 이 말라카 해협으로 나가려고 했던. 그래서 이 지금 이 시아누크빌이 중국 본토에서 규제하는 중국 카지노 자본 들어오면서 돈 세탁해야 되니까 상합회 따라 들어오고, 상합회 따라 들어오니까 이제 완전히 범죄 도시가 되고 이런 상황이 된 겁니다. 그 상황에서 중국은 마카오를 반환받은 뒤에 마카오의 카지노 규제를 강화해버렸어요. 그리고 나서 이 마카오에서 규제받은 카지노들이 어디서 라이선스를 다 땄는 줄 알아요? 전부 캄보디아에서 라이선스를 새로 다 내줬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했던 얘기를 정리를 하자면, 자, 중국은 캄보디아에 1대1로 정책을 추진합니다. 그리고 캄보디아의 훈센 총리는 자기 아들에게 정권을 물려주려면 치적이 필요했기 때문에 중국의 1대1로 프로젝트를 받아들여요. 근데 중국은 자기네 나라에서는 부정부패를 규제를 해야 돼요. 하지만 공산당 큰형님들의 돈 세탁 루트는 어떻게든 살려놔야 돼. 그렇기 때문에 자국에서는 돈 세탁 루트를 규제를 하고 이 돈 세탁 루트가 될 수 있는 카지노 산업 같은 거를 남의 나라로 보냅니다. 그게 바로 캄보디아였다. 그래서 어떻게 됐다? 시아누크빌이라는 해변가의 조용한 도시가 범죄 도시가 되었다라는 얘기를 우리가 이제 여기까지 한 겁니다. 저 중국 1대1로 전략에 혹해서 중국 돈을 무분별하게 받아들인 가난한 나라들 중에 좋은 꼴을 본 나라가 진짜 하나도 없어요. 진짜 하나도 없어. 좋은 꼴을 본 나라가 하나도 없습니다. 그 중에 캄보디아는 그냥 아예 나라 전체가 범죄 소굴이 돼버린 거지. 지금 그런 상황인 겁니다. 그러면 계속해서 이 차이나머니가 어떻게 범죄 도시를 만들었는지 보자는 거예요. 우리가 이 사람을 주목해서 봐야 될 필요가 있어요. 이 사람은 누구냐? 프린스 홀딩 그룹의 회장 천즈라는 사람입니다. 프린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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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자. 아까 봤지? 태자. 태자 뭐 있었어? 태자 뭐 있었어? 자, 아까 태자 단지 있었잖아. 태자 단지 있었잖아요. 자, 이 천즈라는 사람은 중국계 캄보디아인이에요. 화교는 아니에요. 원래 중국인이었어.
원래 중국인이었는데 캄보디아인으로 귀화를 한 겁니다. 이분 이렇게 생긴 것만 보면은 그렇게 안 생겼는데 굉장히 무시무시한 분인 것 같아요. 이 태자단지를 실질적으로 운영을 하는 게 요 프린스 홀딩 그룹이 아닌가라는 그런 의혹을 타고 있는 상황이고, 우리 아까 전에 여기 망고단지 봤죠? 제가 아까 전에 뭐라 얘기했어요? 망고단지에서 한국인이 갇혀서 노예노동을 하다가 탈출해가지고 캄보디아 경찰이 망고단지를 털었다 그랬지. 그래서 현지 커뮤니티 등에서도 망고가 지금 털리고 있다. 페이스북에도 올라온다. 근데 요 인근의 태자단지에서는 경찰 수사가 망고단지에 들어온 걸 어떻게 알고 떠났네? 어떻게 알았을까? 태자단지에서는 어떻게 알았을까? 알려줬겠지. 워낙에 부패한 나라니까 알려줬겠지. 어떻게? 왜? 누가 미리 알려줬을까? 이 사람이 얼마나 대단한 사람이냐면 경찰과 결탁해서 단속을 피하고 있던 지가 몇 년이 됐고, 심지어 중국 당국도 이 프린스 그룹을 초국가적 범죄 집단으로 보고 있는, 그러니까 이 사람 중국 사람이에요. 근데 중국 정부에서도 저 사람은 범죄자로 본다라는 거야. 근데 왜 안 걸릴까? 왜 안 걸릴까? 사진 딱 한 장으로 설명해 드릴게요. 이 사람 누구야? 오른쪽에 누구예요? 우리 아까 봤지? 오른쪽 우리 아까 봤죠? 누군지? 내가 굳이 말 안 해도 알겠죠? 이 사람이 왜 안 걸리는지. 그냥 이렇게 돌아가는 나라인 거야. 이렇게. 그냥 이렇게 돌아가는 나라인 거예요. 백이 그냥 어마어마한 그런 사람인 거야. 그런 상황인데, 그래서 캄보디아는 이 조폭과 부패 경찰과 독재가 얽혀서 풀리지 않는 이제 그런 그 단단한 연결고리를 구축하고 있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근데 문제는 여기서 되게 충격적인 뉴스가 있어요. 알려지지 않은 한국인 대상 범죄도 많다고 교민들 사이에서 이미 알려져 있고, 한국인이 최소 한 달에 한 명 이상 약물 중독으로 시아누크빌에서 죽었는데 안 알려줬대. 이거 뭐 범죄 도시보다 더 심한 거 아니야. 더 웃긴 거는 여러분, 교민사회 내에서도 현지 범죄가 알려지면 관광 수입이 줄어드니까 입을 다물자는 쪽이 있어. 근데 아니 뭐 저분들이 저렇게 생각을 하시는 것도 저는 이해가 아예 안 되는 건 아니에요. 이게 닫힌 사회라는 게 그렇잖아. 근데 여러분 지금 시대가 2025년인데 안 알려질 수가 있겠습니까? 이거를 교민사회 내에서 쉬쉬를 한다고 저 범죄가 안 알려지겠습니까? 이게 굉장히 이분들이 이거 생각을 잘못하고 계시는 거죠. 이게 뭐냐? 캄보디아로 입국하는 관광객 수의 추이예요. 여러분들 보시면 점차 늘어나는 거 여러분들 보이시죠? 그래서 동남아는 여러분들 잘 알겠지만 이제 여름이 우기고 그 다음에 겨울이 건기이기 때문에 실제로 동남아를 찾는 외국인 관광객들은 겨울이 그 나라의 겨울이 성수기고 여름은 비수기입니다. 근데 코로나 이후에 쭉 다시 올라왔다가 2025년에 지금 이렇게 되는 거 봐봐요. 갑자기 확 꺾였잖아. 갑자기 확 꺾였는데 문제는 이게 비수기이긴 해요. 근데 하지만 쭉 선을 그어보면은 과거 비수기 평균보다 확연히 안 좋지. 지금 이게 2025년 7월 숫자예요. 근데 보면은 2016년, 그러니까 10년 전 비수기 평균 정도밖에 지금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미 전 세계에 이 나라가 지금 완전 개막장이라는 게 다 알려졌어요. 그래서 지금 과거에 사람들이 안 오던 때보다 더더욱 안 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캄보디아의 범죄 단지에 피해를 입은 사람들이 면면을 잘 들여다보면 좀 죄송한 얘기지만 어느 정도는 사실 좀 하지 말지 싶었던 것도 있어. 왜 그냐면 봐봐요. 휴양지에서 코인 투자를 배워 돈을 벌 수 있다라는 온라인 공고에 속았다. 코인 투자를 미끼로 한 이런 유혹. 자, 이분 본인 명의 통장을 갖고 오면 큰 돈을 벌 수 있다. 20대 남성 박모 씨 대포 통장을 대가로 한 1억 천금의 유혹. 이 대포 통장 알바는 지금도 굉장히 많죠. 한국 국내에서도 마찬가지예요. 대포통 이거는 그냥 큰일 납니다. 큰일 나고 있다. 그리고 요거는 제가 어떻게 어떻게 구한 건데 캄보디아 현지에서도 이렇게 구인 공고를 한다고 하더라고. 근데 이 북한에서 쓰는 글씨 아니야? 그러니까 아마 요 광고는 조선족들이 작성을 하는 거겠죠. 나 이건 처음에 북한에서 만든 건 줄 알았어. 북한에서 만든 건 줄 알았는데 뭐 그건 아니라고 하고 캄보디아 현지에서 한국인들을 꼬시기 위해서 만든 광고인데 좀 잘 만들지 씨. 이게 뭐야. 아무튼 근데 여기 되게 좀 하나 웃겼던 게 진짜 절실한 분들만 모십니다. 근무 시간과 환경 때문에 절실하지 않으면 버티기 어렵습니다. 어떻게 보면 거짓말은 안 하는 건가? 아, 실제로 그렇잖아. 근무 시간 길고 환경 그지 같고 이러니까 사실 못 버티고 다 탈출하려고 하고 그렇잖아요. <laughs> 이거 뭐라고 해야 돼? 거짓말은 안 허위 광고는 아니라는 건가? 아니 근데 보면은 봐봐. 고정급여가 1,000만 원이야. 근데 이제 여기서 여직원 모집한다 그래서 만약 갔다. 그러면 inbound CS 상담을 하게 될까요? 아니겠지. 성매매 조직의 인신매매가 되겠죠. 남직원 채터가 뭔지는 난 잘 모르겠는데 뭐 가면 채터를 시켜주겠습니까? 시켜주겠지. 보이스피싱 피해자랑 채팅을 하게 되겠죠. 그렇게 되겠지. 아무튼 그런 거예요. 그래서 휴양지에서 놀고 먹으면서 코인 투자 배우는 곳 당연히 없습니다. 없고요. 다단계식 조직 운영으로 인해서 이게 지인을 데려와야 되는 그런 문제가 있대요. 앞에 거를 좀 보면은 박모 씨는 지인의 제안을 받았다 그랬잖아. 이 지인도 범죄단지에 잡혀 있었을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이게 조직이 다단계식으로 운영이 돼가지고 지인을 계속 데려오면은 돈을 어떻게든 주는 뭐 그런 형태로 구성이 되어 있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면 이제 계속 속아가지고 데리고 가는 거지. 그런 악순환이 벌어질 수 있다. 그래서 사회 경험이 부족한 20대나 우리 아까 전에 혼수 상태로 발견된 40대 있죠. 뭐 이제 그런 분들처럼 은퇴 후에 삶이 막막한 40, 50대를 주요 타겟으로 삼고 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 캄보디아의 그 범죄 단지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는데 뭐 아무튼 요점은 그거예요. 요점은 일단 부패한 국가, China money, 그리고 이제 어떻게 보면은 이거를 이제 피해자 책임으로 볼 수는 없지만 일확천금이라는 것에 대한 사람들의 기대가 버무려져서 이런 대규모 범죄 사태가 발생한 게 아닌가. 자, 뭐 어찌됐든 캄보디아는 이제 최대한 안 가는 게 제가 볼 때는 답인 것 같고요. 정부에서도 아예 그냥 대놓고 가지 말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런 상황이고, 우리가 100번 명심을 해야 될 거는 뭐냐면 일확천금을 벌 수 있는 곳은 없습니다. 정확하게 얘기하자면 안전하게 일확천금을 벌 수 있는 곳은 없어요. 이 세상에 도망쳐서 도착한 곳에 낙원은 없다 라는 명언을 우리가 기억을 하면서 첫 번째 주제는 우리가 여기서 한번 쳐보도록 하겠고요.